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메타디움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여러분, 메타디움 제가 이렇게 아래쪽에서 횡보했을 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현재 일정이 남아있다 보니까 기대하면서 올라가는 거 노려보자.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양봉 나오고 현재는 이전보다 높은 가격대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남아있는 일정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고 현재 집중해서 여기에서 전략 대응해야 되는 부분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 들어온 수급으로 인해서 시장 전체적인 순환매도 함께 보여지고 있죠. 그런 만큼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이 상당히 많아. 이거 우리 어떻게든 하나라도 잡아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혼자 하기 어렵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걸 계속해서 앞으로도 손만 놓고 있으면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게 있는데, 어떠한 방향이냐? 오늘의 코인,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폴리메쉬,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이백팔십오 원에 소개를 해드려서 삼백이십칠 원까지 보자고 이렇게 안내드렸는데, 자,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완벽한 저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수급 들어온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입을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예, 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지나지도 않아 어느 정도 방향이 돌기 시작을 하더니 그대로 삼백칠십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삼백이십 원 부근 저와 함께 이 가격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수익률 십오 퍼센트 달성은 무리 없이 완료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지금도 오늘의 코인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속해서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자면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오늘의 코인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지 계산, 분석을 해본 다음에 어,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께 괜찮았다, 도움되었다, 네가 열심히 노력한 거 내가 인정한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메타디움 어떤 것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삼십일 일 앞으로 이 일 뒤에 mainnet hard fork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기대감을 키우다 보니 이것 때문에 가격의 상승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런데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입출금 중단을 삼십 일부터 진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일정은 뭐가 있을까요? 정확하게 삼십 일 전후를 기점으로 큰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가두리 양식처럼 한 군데에 물량이 갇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 유통량이 한정되다 보니까 자그마한 유동성에도 크게 크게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위치에서는 수급이 좋기 때문에 하락보다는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지기에 훨씬 더 우리 입장에선 기대를 하면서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겨우 육 퍼센트 올라간 걸로 어, 일정 임박했는데 끝난다 라고 하기에는 이전에 이 고래들이 매집했던 걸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남아있는 일정 동안 한 번 정도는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지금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알아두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여기서 이제 한 번 정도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남아있는 일정을 봤을 때 큰 급락도 보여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삼십일 일 모든 호재가 끝납니다. 입출금이 재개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아, 이제 일정 끝났으니까 나도 정리하고 수익 봐야겠다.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서 매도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고래가 어느 정도 물량을 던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방향이 바뀔 수 있다라는 걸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쨌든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한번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생각을 하면서 어느 순간 떠질 수 있으니까 단타를 하자라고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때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되는 디테일들 뭐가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자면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어떻게든 이십일선을 중심으로 가격을 올리려는 모습이 보여지잖아요. 여기 이탈 없으면 지금 당장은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근데 단기적으로 한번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고점 잡는 방식은 어떤 걸 봐야 될까요? 거래량 보시면 됩니다. 고래가 매집을 많이 했으면 매도하는 그 자리도 굉장히 크게 나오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평균적으로 나오던 거래량보다 갑자기 많이 나오게 된다면 거기가 아, 고래가 매도한 자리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하나의 사이클을 잘 마무리 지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메타디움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아, 이걸 혼자 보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조금이라도 편하게 보시라고 도움을 드릴까 하는데, 어떠한 방식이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메타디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전략들 있죠. 어떻게 보면 복잡한데 이거를 단순하게 보실 수 있도록 그냥 작성을 끝내놨습니다. 이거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비교적 편안하게 여러분들의 전략의 퀄리티를 한번 높여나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전략의 퀄리티가 높아지면 결과도 좋아질 수 있으니 웃으면서 마무리 잘 지으면 되는데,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걸까요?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어, 야, 인상적이다, 괜찮다, 도움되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이 좋은 걸 알면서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 그럼 솔직하게 다른 종목들 먼저 올라가는 모습 보게 되면은 심적으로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 동안 버틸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힘을 어떻게든 얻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오늘의 코인, 오늘의 코인으로 단타하시면서 버티시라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갔는지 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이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전 일곱 시 사십오 분에 폴리메쉬 이백팔십오 원에 삼백이십칠 원까지 십오 퍼센트 수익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폴리메쉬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 이번 주에 고점에서 횡보하는 구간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몇 번이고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기회 온 거 보고 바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어떠한 식의 차트가 구성이 되었는지를 보도록 하자면 완벽하게 저점에서 여러분들과 봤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수급 들어온 거 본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폴리메쉬 다뤄볼 수 있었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채 세 시간도 지나기 전에 방향이 바뀌기 시작을 해갖고 본격적인 상승의 모습이 쭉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때 삼백육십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목표로 했던 데가 삼백삼십 원 아래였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아, 무난하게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은 달성 완료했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다음 종목 잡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문의를 많이 주시고 있는데, 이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어, 야 이거 괜찮네, 내 취향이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가보셨으면 좋겠네요. 대신에 도움되면은 제가 부탁드리는 건 무엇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